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296일째 세계 일주. 오늘은 세잔, 영화 세잔을 통해서 aix en province로 가겠습니다. 저 산과 호수, 영화의 장면인데 에밀 졸라와 세잔입니다. 둘이는 어릴 때부터 아주 친한 친구였더군요. 실제 사진 장면입니다. 멀리서 보이는 산이 알베르타스 분수입니다. 이 분수가 영화에 자주 나옵니다. 에밀 졸라. 저 분수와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산, 생 빅투아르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프로방스 지방 남부 쪽으로 내려옵니다. aix en province. 이것이 aix en province의 구도심인데 X라고 합니다. 약자는 X라고 하는데 X가 물, water, 물이라는 뜻입니다. 프랑스의 온천도시죠. 온천도시인 만큼 분수가 많습니다. 그 분수, 영화에서 나왔던 분수 한 군데만 찾아가 보겠습니다. 알베르타스 분수입니다. 영화 어릴 때의 장면, 커서 에밀 졸라와 세잔이 자주 놀았던 그 분수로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본 사진입니다. 영화에 나왔었죠. 그리고 aix en province에서 가장 중요한 street, 이곳입니다. 로타리 한가운데 분수가 하나 있죠. 이것을 Rotonde 분수라고 합니다. Rotonde, 호동드라고 부르죠. 호동드 분수가 있고 그 오른쪽으로 길게 길이 하나 나 있는데 이것이 main street입니다. aix en province의 가장 유명한 street. 그리고 거기에 이것까지 로똥드, 호똥드 분수까지 해서 세 개의 분수가 있습니다. 일단 aix en province의 하이라이트니까 분수는 구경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영화에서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aix en province, 물에 프로방스 물의 도시라는 뜻의 aix en province 되기 때문에 분수는 구경하고 가는 겁니다. 중간쯤 main street 한가운데 있는 분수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신기하게 생겨서 내려가 보는 겁니다.
돌에 이끼가 가득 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물이 퐁퐁 솟아납니다. 이게 메인 스트리트에 있는 분수입니다. 묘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영화, 그 다음에 세잔이 자주 그렸던 생빅투아르 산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ix en province에서 동쪽으로 가면 그 산이 있습니다. 산맥처럼 보이는 이곳이 생빅투아르 산입니다. 세잔이 이 산을 많이 그렸기 때문에 이 산 자체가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산맥처럼, 작은 산맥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많이 그렸던 곳, 영화의 그 비주얼이 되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댐이 하나가 보이고 그 앞에 있는 조그만 호수가 보이는데 저게 졸라호입니다. 에밀 졸라. 뒤에 있는 산이 생빅투아르, 이 장면이죠. 그리고 이곳, 이 오솔길, 이 절벽, 이곳이 영화의 주 배경으로 나옵니다. 세잔이 그림을 그리러 올라가는 장면, 그림을 그리는 장면, 그리고 마지막 장면까지, 마지막 장면을 그곳에서 찍죠. 이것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면서 그림과 겹쳐집니다. 생빅투아르 산이죠. 그리고 다른 쪽에서 본 세잔의 다른 그림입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낙선전, 마네의 풀바디의 식사가 걸려있는 낙선전 배경이 나옵니다. 재밌어서 봤습니다. 내일은 쌍폴드방스로 가겠습니다.